수익이 하나도 없던 사람에게 1,000만 원 수익까지 달성하는 거를 그 과정을 그냥 생생하게 다 보여드리려고 해요. 뭐 몸이 아프거나 혹은 내가 어려운 상황에 있다는 분들은 좀 더 본인의 프로젝트다라고 생각을 하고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프로젝트를 같이 진행할 조교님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월에 한 8천만 원 이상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네. 순수익이요?
예, 순수익이요.
그럼 누구를 대상으로 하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근데 이분은 이제 피지컬도 좋으시고, 네, 몸도 좋고, 그리고 일단은 이제 나이도 이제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좀 어린 편에 속하고, 머리도 좋으시고, 좋은 대학교를 나왔죠.
네. 몸이 좋았죠? 네. 네.
그리고 몸이 불편하신 부분도.
네네네.
현재는 이걸 보여드리기 좀 더 빠를 것 같은데 그 유전적인 요인이 아니라 제가 고등학교 때 선배한테 맞은 적이 있는데 왼쪽 귀를 팍 때렸는데 그때 처음으로 이명이 생기긴 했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M군 리스트의 M군입니다. 오늘 특별하게 이 자리에 앉은 이유는 앞으로 프로젝트 하나를 진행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프로젝트가 뭐냐면 수익이 하나도 없던 사람에게 1,000만 원 수익까지 달성하는 거를 그 과정을 그냥 생생하게 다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걸 보시는 분들은 그럼 그런 걸 왜 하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이제 DM이나 유튜브 댓글을 통해서 유튜브만을 보고도 수익을 어느 정도 냈다라는 분들이 계셨는데, 그런 분들이 좀 더 많아졌으면 하는 마음에 시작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금 이런 방식들이 아직도 잘 먹히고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다는 거를 증명하기 위해서입니다. 네, 그러면 누구를 대상으로 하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올해 초부터 취약계층들에 대한 영상을 찍고, 그리고 그런 분들이 컨설팅을 요청하게끔 진행을 했었는데, 그런 분들 중에 한 분을 선정해서 수익을 내고, 그리고 그분이 종료되면 또 다른 분을 그렇게 해서 성장을 시키고, 이런 과정을 계속 진행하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3개월 정도의 기간을 갖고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그 기간은 수익에 따라서 좀 빠르게 끝날 수도 있고 좀 더 길어질 수도 있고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동안 본인도 똑같이 제가 했던 말이나 미션들을 그대로 진행해 보시면 여러분들 수익이 올라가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 프로젝트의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누구를 대상으로 하는지라는 부분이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취약계층을 도우려고 해요. 왜냐면 사실 저는 자본주의가 공평하지 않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굉장히 기회가 쏠려 있고, 그리고 그거를 담을 수 있는 재능도 다 다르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기회가 그래도 공평하게 좀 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조금 기회가 없었던 분들을 선정해서 도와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그분들이 어느 정도 성장을 했을 때는 그분들이 또 다른 몸이 아프거나 좀 어려운 상황에 있는 분들을 또 성장시키는 그렇게 챌린지처럼 계속 진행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이런 프로젝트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저는 이제 어렸을 때 나름 저도 힘든 상황이 있었고 아픈 것도 있었는데, 이런 얘기하면 좀 그렇긴 하지만 저는 도와준 사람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세상을 원망하고 좀 반항 어린 그런 시기를 많이 겪었었는데, 저는 제가 그렇게 힘들었던 시기에 누군가가 야, 너도 한번 할 수 있으니까 같이 한번 해보자 라는 말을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제 과거를 도와주는 그런 프로젝트이기도 합니다. 뭐 몸이 아프거나 혹은 내가 어려운 상황에 있다는 분들은 좀 더 본인의 프로젝트다라고 생각을 하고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이게 이제 누가 이렇게 하느냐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제가 매일매일 그분 옆에서 클릭을 해주고 도와줄 수는 없겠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하는 일들이 지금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전체적인 개념이나 그리고 이제 미션 방향을 잡아주고 그리고 바로 옆에 붙어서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어쩌면 이 프로젝트를 과거에 진행했고 그거에 대한 성과를 이미 누군가가 낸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분을 초대해서 우리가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이 프로젝트를 같이 진행할 작은 형아 조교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프로젝트 이제 M군님이랑 같이 맡아서 진행하게 될 작은 형아 조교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떤 분이시죠?
저는 일단 M군님한테 교육을 2015년도부터 들었고요.
네.
그리고 현재는 월에 한 8천만 원 이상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네. 순수익이요?
예, 순수익이요.
매출은 어느 정도 돼요?
매출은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한 1억 5천 정도 되는데, 네, 네, 맞습니다.
네. 마진율이 높은 제품을 직접 제조해서 판매를 하고 계시죠?
네, 맞습니다.
네, 좋아요. 지금 이 프로젝트의 의의가 우리가 몸이 아프거나 여건이 좀 어려운 사람을 돕자라는 거에서 시작을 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사실 몸이 안 좋은 데가 있지만 저는 이렇게 이제 뭐 나라에서 인정하는 그런 거만큼 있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람이 이제 함께 마음도 어루만져 주면서 같이 성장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조교로 이제 채택을 한 건데, 스스로에 대해서 지금 몸 상태가 어떻고 어떻게 살아왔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먼저 해주세요.
네. 저는 우선 중학교 2학년에 3학년 올라가는 겨울에 수술을 했어요. 이제 병원에 가서 검사를 했는데 이미 척추가 너무 많이 휘어져 버려서 이제 교정하거나 물리치료로는 교정이 어렵다고 판단이 돼서 이 이상 더 휘면은 일반적인 일상생활을 할 수 없다고 교수님께서 말씀을 해주셔서 그래서 병원을 갔는데 이제 나름 이제 제일 유명하다는 교수님을 만났는데도 이제 수술을 잘 권장하시지 않는 교수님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는 수술을 해야 된다 라고 하셔서 수술을 하게 됐죠.
네.
그래서 이제 철심을 12개 정도 그때 받고 아직까지도 함께 저랑 있습니다. 철심이.
그럼 지금 척추가 내 척추가 아닌 거예요?
제 척추인데 다른 것들이 같이 박혀 있죠. 이제 철심들이.
그게 이제 보조장치처럼?
네, 네, 그렇죠.
그럼 작형님은 그런 것 때문에 처음에 저희 쪽에 왔을 때도 아, 나는 이제 일반적인 회사는 못 가겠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직접 이런 쪽을 하신 거예요?
있습니다. 네. 그렇죠. 아무래도 저도 이제 회사를 다녔었는데 이제 좀 안정을 취해야 된다라고 해서 회사를 그만두게 된 거고, 앞으로 다른 회사를 가더라도 이런 식으로 일을 해야 될 텐데 그러면 나는 일반적인 회사는 다닐 수 없겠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나 혼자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자 라고 해서 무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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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극복해서 나가는 게 쉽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의 프로젝트가 이렇게 상처를 갖고 있거나 혹은 이제 아픔을 갖고 있고 혹은 이제 좀 어려운 여건에 있는 분들이 당신도 좀 잘할 수 있다라는 마음으로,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런 시기를 어렵게 거쳐왔는데 작형님은 저보다 센 사람이니까 그런 거 상관없어 라고 하면서 하시는 거잖아요.
그쵸. 네.
그리고 다만 여기서 우리가 인증할 수 있는 요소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사람들이 이제 저도 취약계층 그 신청을 받았지만 힘들어요라는 말을 많이 해요.
음. 네.
근데 이제 그게 그냥 힘들어요인 경우가 많거든요.
어.
근데 그렇게 따지면 안 힘든 사람은 없으니까, 작형님 같은 경우는 그 증서가 있잖아요.
음. 그쵸.
몸이 아픈 그거에 대한 그런 것처럼 어느 정도 인증할 수 있는 것들을 가져와서 계속 지속적으로 그런 분들을 성장시켜 나가는 그런 프로젝트가 됐으면 좋겠는데 괜찮으세요?
네, 있습니다. 예. 음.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그런 분들이 계속 우리가 1호, 2호, 3호, 4호 이렇게 세상에 몸이 아프거나 힘든 사람들이 계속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 그런 문화가 생긴다면 너무 아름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네. 음. 음.
그리고 저도 되게 뿌듯할 것 같고.
재밌을 것 같은데요.
그쵸?
이렇게. <laughs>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M군 리스트에서 진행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채널에서 진행을 했으면 좋겠어요.
음. 새로운 채널?
네, 그러니까 M군 리스트는 사실 저는 M군 리스트가 막 갑자기 확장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항상 있거든요. 왜냐면 저는 정말 필사적으로 할 사람들만 M군 리스트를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아니면 기분 나빠요. 아니, 나는 그냥 괜찮게 한 달에 뭐 250 받고 사는데 여기서는 뭐 삭발하니 뭐 난 죽어라 안 하면 뭐 노예니 막 이런 얘기하면 기분이 나빠. 지가 뭔데? 그러니까 저도 그래요. 저도 이제 성장하기 전에 누가 그렇게 막 보여주면 쥐가 뭔데 재수없게 이런 생각을 해요.
아,
특히나 이제 반항심 어린 시기를 겪고 있는 사람들은 더 안 좋게 보는 거죠. 저는 엠군리스트는 요 정도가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럴 수 있죠.
요 정도로 성장하는 게. 근데 이제 우리가 새로 만드는 채널은 더 많은 이들한테 이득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했으면 좋겠고, 우리가 이제 그 이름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했잖아요.
음. 네.
결국에 우리가 정한 거는 아파부입니다.
네.
아파부 채널을 개설하고 작형님이 운영을 하실 거예요.
네.
무슨 뜻이죠?
아파도 부자 되고 싶어요.
네, 아파도 부자 되고 싶어요.
네.
아파도 부자 될래요.
네.
이런 뜻이잖아요.
네.
그래서 아픈 사람들이 왜 부자는 되지 못하냐?
음.
나는 그걸 결핍 삼아서 더 부자가 될 수 있다.
음.
힘든 여건에 있는 사람들이 왜 부자가 못 되냐? 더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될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증명하시는 분이잖아요.
증명하려고 노력 중이죠.
그쵸.
네.
아직은 사실 부자는 아니죠.
<laughs> 네.
한 달에 8천을 벌었지만 그게 이제 월 8천이고 그거를 뭐 5년 유지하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네.
자기님도 원래 평균 수익으로 한 2천에서 3천?
네, 맞습니다.
계속 왔다 갔다 했으니까, 그리고 나이가 어리셔서 그렇게 큰 재산을 아직 모으지 못하셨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부자가 되는 과정을 그리는 거죠.
음.
그거에 아파부 1호가 작형님이신 거고.
저인 거고.
그리고 우리가 2호를 선정했죠.
네, 2호를 선정했습니다.
네, 2호를 선정해서 우리 다음 주부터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 2호에 대해서는 그러면 뭐 구체적이진 않지만 잠깐 우리가 만나서 이야기한 그 느낌을 얘기해 볼까요?
네. 일단은 저는 어렸을 때부터 되게 피지컬에 대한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런 게 있었다면 뭐 약간 열등감?
열등감, 자격지심, 피해의식 이런 거.
자격지심? 저도 있었죠. 네, 저도 작형님은 체형이 똑같았어요. 키 작고 되게 말랐거든요.
아, 진짜요? 근데 이분은 이제 피지컬도 좋으시고, 네, 몸도 좋고, 그리고 일단은 이제 나이도 이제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좀 어린 편에 속하고 머리도 좋으시고 좋은 대학교를 나왔죠.
네, 몸이 좋았죠. 네, 네, 네. 다니고 있죠.
다니고 있죠. 예, 현재 재학 중이고, 그리고 몸이 불편하신 부분도
네네네. 네. 네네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대학교 3학년 2학기를 앞두고 휴학 중에 있는 닉네임 이제 레드서퍼라고 계속 고민해서 만들어보긴 했거든요.
네.
현재는 이걸 보여드리기 좀 더 빠를 것 같은데 이제 제가 사용하고 있는 보청기예요. 왼쪽 같은 경우는 청력이 거의 70대 분 정도에 육박할 정도로 그 보청기를 꼭 쓰라는 소견을 받았고, 그 유전적인 요인이 아니라 제가 고등학교 때 선배한테 맞은 적이 있는데 왼쪽 귀를 팍 때렸는데 그때 처음으로 이명이 생기긴 했거든요. 근데 그때 이후로 그때 전에는 이런 증상이 하나도 없었는데 그때를 기점으로 점점 점점 안 좋아진 것 같아요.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선정이 됐고, 그러니까 아파부 2호가 되는 거죠.
네.
최소 한 달에 500 이상은 벌게 해드려야 우리의 이 프로젝트가 의미가 있고 이걸 보시는 분들도 되게 큰 정보와 용기를 얻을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리고 그게 완성됐을 때 또 다른 아파부 멤버들을 우리가 또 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진행이 됐으면 좋겠고요.
3호로.
그걸 보고 따라하는 이 유튜브의 많은 구독자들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충분하죠.
왜냐면 이런 거를 나오고 이렇게 따라하고 이런 것 자체도 굉장히 큰 용기와 재능이라고도 생각하거든요.
네.
그거를 못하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보신 분들은.
네, 많죠.
그러면 집에서 그냥 그걸 따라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런 거에 대해서 디테일한 것도 다 아파부 채널에 올리실 건가요?
네, 우선은 채널에 다 올라갈 거고, 일단 디테일한 부분들을 제가 그분을 만나서 코칭을 할 거니까, 네, 조언도 같이 해드리고, 디테일한 부분을 손 받을 때 그런 것도 이제 채널에 올라가면 아마 영상 보고도 충분히 다 따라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사실 이게 뭐가 문제냐면 제가 이런 거를 작형님이랑도 협업을 했잖아요.
네.
그래서 내 주도권이 높으면 쉽게 가능해. 그러니까 잡일만 시키면 <laughs> 쉽게 가능해.
그쵸.
그때 제가 협업 멤버가 꽤 있었잖아요.
네.
근데 작형님이 가장 작형님 비중이 높았어요. 그러니까 상대 비중이 가장 높았어요. 그 외의 멤버들은 제 비중이 높았고. 그러니까 이게 다 다르다는 거예요.
아. 아, 네네네네.
내가 어디까지 해주느냐. 근데 내가 많이 해줄수록 이 성과는 사실은 되게 우리는 몇십 번 이상 반복한 거니까 높게 가져갈 수가 있어요.
네. 네.
근데 그거는 상대한테 더 도움이 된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쵸.
왜냐면 지속력이 떨어지니까.
아바타처럼 움직였던 거니까.
네, 제가 이제 제가 소싱하고 <laughs> 제가 상패 만들고 거의 사실 이제 상패를 요청한 다음에 온 거를 제가 거의 다 피드백 하잖아요.
네.
거의 그거 작형님 진짜 훌륭하게 잘하시는 분이지만 그 외의 분들은 그 정도까지는 못하는 거 아시잖아요. 그러면 제가 아예 이렇게 콘티까지 보내준단 말이죠.
아,
그러면 제 주도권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쵸.
만약에 이분도 그렇게 한다라고 하면 저는 한 달에 500만 원, 뭐 1000만 원까지 되게 빨리 간다고 생각해요. 근데 제가 그러고 나서 방송 촬영 딱 끝나고 아 이제 되셨죠?
그렇게 하면
이러면 아마 투사속 떨어질 거라고 봐요.
수직하강. 예.
이게 내 이득을 우선하느냐 상대의 지속력을 우선하느냐의 딜레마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혼자 그렇게 할까 하다가 그게 너무 얄팍해 보여서 이 작형조교님을 또 모신 거거든요.
음, 아, 알겠습니다.
그분이 주도권을 갖고서 성장하고 그분이 앞으로 6개월, 1년까지도 계속 수익이 나는 거를 우리가 모니터링하고 그분이 또 3호를 데려와서 성장시키는 모습까지 그거를 최종 목적으로 합시다.
네. 음, 네. 음, 좋습니다. 지속 가능할 수 있게.
네, 여러분들 그거를 착각하시면 안 돼요. 우리가 대신해 주는 게 마치 더 엄청 큰 도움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하면 뭐 얼마 못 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되죠. 아이가 학교를 가서 학교 생활 적응을 해야 되는데 엄마가 계속 따라다닌 거야. 야 누구야 우리 애랑 친하게 지내줘라 뭐 얼마 주고 막 이렇게.
아,
그럼 그 시기에는 재밌게 애가 지낼 수 있어. 근데 엄마가 떨어지면?
다시 그냥 멀어지, 예.
근데 걔는 어차피 또 적응을 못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한에 너무 욕심내지 말고 우리가 다 하려고 성과에 대한 욕심내면서 그 사람의 해야 될 몫까지 침범하면 안 돼요.
음, 어느 정도 이제 가이드라인을 주고 혼자 하실 수 있게.
네. 네, 그렇게 하고 그거를 믿고 기다리는 힘까지 우리가 한번 가져보도록 그렇게 하는 게 이 프로젝트에 가장 맞는 거라 생각해요. 왜냐면 몸이 아프거나 상황이 힘든 분들의 자생력을 갖추게 하는 게 우리의 목적이니까. 잠깐 한두 달 돈 벌게 해주는 거는 너무 쉽습니다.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냥 제가 하려는 거를 알바라고 생각해서 잔심부름만 시키면 되잖아. 얄팍한 거는 오래 못 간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도 예전에 그 스마트 스토어 붐이 있고 나서 너무 많은 그런 것들을 봤기 때문에 이게 얄팍한 건지 진짜로 누군가한테 도움이 되는 건지 판단하실 수 있는 힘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느 정도 다들 이제 기본 지식 갖고 있으신 분들이 많으니까.
다 갖고 있으시고 다 많이 속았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것들이 구별되고 여러분들도 그런 것들을 보는, 우리가 왜 저 사람한테만 시키지? 참가자한테만 왜 지들이 안 해주지?
음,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거는 진짜로 도움이 되고 싶어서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만약에 작형님도 제가 작형님 어려웠을 때마다 제가 다 해줘요, 집에 가서.
네. 아,
그랬으면 여기까지 왔겠어요?
그때 당시에는 좋았겠지만 지금은 다시 떨어졌겠죠.
근데 그러면 그 지점에 가면 항상 누군가한테 의존하려는 패턴이 작동될 거라고.
네. 물어볼 것 같아요, 계속.
네.
이럴 때 어떻게 해요?
네. 근데 저는 작형님이 이제 물어보고 이랬을 때도 그거를 제가 완전하게 답을 주기보다는 본인이 해결할 수 있는 그 다음 스텝 정도로만 저는 안내해주고 항상 소중한 사람일수록 그게 그 사람한테 가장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과정으로 한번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제 그분과 함께 이제 찍어서 또 올리도록 하고요. 앞으로 우리 프로젝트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프로젝트가 50명, 100명이 돼서 아파도 부자 될 수 있다는 생각을 사람들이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